우리 친구들 동물 좋아하세요? 그래요. 애완동물들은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이번엔 우리 친구들 애완동물에 관해 주의할 사항에 대해 얘기해봐요. 경수가 강아지와 재미있게 놀고 있군요. 저런, 우리 친구 위험해요. 아무리 사랑스럽다고 해도 함부로 만지거나 다뤄서는 안 돼요. 착한 동물이라도 자기 몸이 위험하다고 생각되면 사납게 변할 수 있거든요. 정민아, 어서 와. 정민아, 강아지 한번 만져볼래? 그래. 그리고 모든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기생충이나 털 등이 우리 친구들의 몸에 닿거나 들어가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답니다. 항상 조심해야겠죠? 틀렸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틀렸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맞았어요.